곧 엄청난 한파가 오는데 제가 <laughs> 요즘에 하우스를 잘 못 보여드리는 게 다 아직 꽁꽁 싸매놨기 때문에 못 보여드리고 있었어요. 어, 이제 요번 주, 저번 주부터 꽁꽁 싸, 싸매놨거든요. 바람이 지금 엄청 부는데, 어, 요번 주까지는 이제 그대로 꽁꽁 싸놓은 채로 낮에도 지금 촛불을 켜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못 보여드리고, 어, 여기, 여기 유리 계단에 있던 아이들 뽁뽁이까지 이렇게 해봤는데 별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이쪽으로 지금 다 쌓아놨어요. 이렇게, 어, 안전하게 옮겨놨어요. 결국은 이 하우스 안이, 어, 많이 이제 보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단보다는, 그래서 계단에 있던 아이들을 다 이쪽으로 다 집어넣는 상태고요. 음, 영하 십칠 도가 지금 뭐, <laughs> 돌아오는 영하 십칠 도가 무섭긴 해요. 지금 무섭긴 한데, 아휴, 뭐 십이, 십삼 도까지는 견뎠으니까 그래도 잘 견디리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저는 이 촛불로 이 한 겨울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촛불은 안에 통 안에다가 세 개 정도 더 켜놓고 있어요. 지금 아, 별로 안 추운 날은 한 개, 이거 촛불로 <laughs> 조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영하 오 도 정도면 두 개 이렇게 해서, 어, 그렇게. <laughs> 그래서 제가 이 또 위에 천막 쳐놓은 게 또 바람을 막아주니까 괜찮고요. 사실은 이 옆에가 아무것도 되질 못해요. 이 틈이 너무 작아서 여기 서-, 안에 뽀기를 넣을 수도 없는 상황이라서, 어, 지금 여기를 이것 쪽으로 해놨지만 보온재를 지금 껴놓, 껴놓은 상태라서 붙여놓은 상태가 아니라서 네, 안쪽으로 십칠 도 되는 날은 좀 안쪽으로 뽁뽁이를 더 덮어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모로 정말 아우 다음형도 진짜 걱정 많으실 겁니다. <laughs> 영하 십칠 도 견뎌봅시다요. 한 달 만에 제가 이제 학원에 출근했어요. <laughs> 아, 크리스마스 트리도 보지도 못하고 그냥 지나가고 말았네요. 저 만세 선인장이 저기서 자리를 하고 있고요. 어떨지 아이들이 어떨지 저도 좀 모르겠어요. 한번 봐야 돼요. <laughs> 여기도 햇빛이 잘 비치는 교실 중에 하나예요. 아, 아이고, 뭐 다육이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뭐 한 달 동안 물을 안 줘도 이 아이들은 다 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쵸? 어, 그렇었나? 목대가 안 좋네요. 얘가 좀 추위를 많이 잘 타는 아이거든요. 옛날부터 키웠던 카라코 애들은 지금 처치곤란입니다. <laughs> 아, 처치곤란. 아, 얘는 물이 고픈 것 같긴 한데 색은 다 빠졌어요. 여기를 제가 좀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다 이쪽으로 옮겨놨기 때문에 좀 얼었었나 봐요. 좀 푹신푹신한데 어, 중고니 비치울제는 건장하네요. 그래서 화염만 이따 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자구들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대로 키우면 될 것 같아요. 목대를 키우는 애라서. 음. 이렇게 제가 옮겨진 아이들은 이제 뭐 추위 약한 아이들을 옮겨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 애연금도 그 검은 반점이 되게 많았던 아이들인데 굉장히 다 잘 살아났어요. 햇빛이 비치는 교실은 이렇게 이쪽에도 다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꼬지판도 이쪽으로 옮겨놨고요. 사실 얘네들이 좀 <laughs> 냉해를 입었었는데 음, 펜타드럼이 냉해를 입어서 좀 죽었었고 다른 애들은 조금 냉해 입어도 좀 회복이 됐어요. 예전에 이꼬지판에다가 조금 흙을 보강을 하고 다른 애들을 옮겨야 되는데 얘네들 못 옮겼어요. 저 아이시그린도 어, 봄 되면 다 옮겨야 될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저 위에 이 네트방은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제가 좀 사진도 첨부해 드릴 텐데 어, 사셨다가 뭐 사이즈나 이런 게 안 맞으시더라고. 그래서 필요하시냐고 해서 필요하시면 보내준다고 하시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네트망에는 이렇게 큰 아이들은 못 올라가요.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네트망을 하게 되면 좀 더 설치를 했어야 되는데 사고는 심해서 제가 못 터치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노나 리토스들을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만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더 큰 아이들은 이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물도 고파요. 지금 사실 얘가 냉해를 입은 건지 물을 고픈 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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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쪼글쪼글합니다. 창가 옆이라서 좀 저번에 추워가지고 냉해를 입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물을 조금씩 줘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달 전에도 좀 물을 안 줬던 애들이라서. 그리고 이게 용월입니다. 땅땅하게 잘 크고 있죠. 용월도 있고 정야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 아이도. 자, 이건 또 다른 방이네요. 아, 한 달 동안에 이런 잇꽂이 애들이 좀 제일 걱정이 됐었어요, 사실은. 어, 다른 애들은 뭐 물, 물을 안 줘도 한 달 동안 안 줘도 사는데 살짝 물은 줘야 되겠죠. 그리고 요 아이들은 사실 좀 하우스에서 냉해를 입었던 아이들을 부랴부랴 데려왔던 거라서 이런 건 다 냉해 입었던 애들이 죽었죠. 네. 뿌리는 내린 것 같아요. 흙이 딸려오죠. 어. 이게 이제 다른 농원에서 어, 얘는 아예 죽었네요. 아, 뿌리 내렸는데 죽었다. 음, 짜투리들 좀 주셔가지고 <laughs> 뿌리 내려봤습니다. 아, 금이 냉해를 입었군요. 푹 주저앉았네. 제가 수업을 계속했었으면 여기가 저희가 보일러 시설이 있어서 이제 보일러, 보일러를 돌려주면 이제 훈훈한 이제 게 있을 텐데 연이은 또 한파가 있었잖아요. 막 십 도, 십이 도 막 이러면서 그때 좀 냉해를 입었던 것 같아요. 이런 금아이들은 이제 약하니까 냉해를 입었던 것 같아요. 아깝다. 아깝다. 어떡해. 알 수 없지. 예. 이 아이만 어우 쌩쌩하네요. 그죠? 어, 저 자고 나온 거 봐. 제가 이제 옮겼던 아이들이 이제 금 종류나 이런 에오니엄 종류, 뭐 호빗이나 뭐 염자, 뭐 펜덴스 애들은 약한 아이들라서 빨리빨리 이제 학원으로 옮겨줬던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여기도 햇빛이 받는 곳이라면, 그죠? 이렇게. 아이들도 너무 짱짱. 이 아이들은 작년부터 키웠던 아이들이라서 이 년 된 아이들이에요. 이 년 된. 이 년 된 아이들입니다. 얘도 조금 냉해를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탄 것처럼 된 아이들이 냉해를 좀 입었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 좀 안쪽으로 들어놓을 걸. 냉해 좀 입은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위에 잎꽂이들 이렇게 어, 짱짱하죠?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열어놔두면 일, 일, 이 년 되는 아이들이 다른 교실이에요. 이렇게 햇빛 나-, 있는 곳은 제가 다 이렇게 다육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보니금이라는데 참 금기를 못 찾겠습니다. 천녀도 지금쯤 이제 꽃을 펴야 되는데 아직 꽃을 작년에는 정말 예쁘게 봤거든요. 천녀. 피네요. 자, 이 교실이 제일 햇빛이 잘 들어오는 교실 중에 하나예요. 음, 아마도 여기도 좀 추웠기 때문에 좀 냉이 좀 입지 않았을까 싶네요. 얘도 조금 폭폭 <laughs> 고개를 숙인 게 선로즈인데 냉이 좀 입었을 것 같아요. 아, 러우는 뭐 짱짱합니다. 예쁘죠? 이거 로토스 심어놓은 거. 음. 러우로즈 어, 당연히 좀 냉해이 약해서 제일 먼저 데리고 왔는데 피해서 좀 제가 좀 안 좋네요. 극장에서 가져온 아들 드립니다. 튼실하게 잘 자랐죠. 아, 이거 로토스도 아유. 어, 이거 수연 보세요. 이거 애벌레가 파먹었던 수연이거든요. 목대를 완전히 막 비, 그 통, 텅텅 비게 파먹었던 아이들 좀 잘라줬는데, 음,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내줬어요. 이 자구 낼 때 좀 물 좀 많이 주고 해야 되는데 물이 많이 고팠겠어요. 그리고 여기 유접꽃과 소인재인데 이거는 예전에 한 달 전쯤에 제가 꼬집기를 다 해줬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소인재예요. 소인재인데 이렇게 자구들이 다 나왔죠. 너무 추워서 그런가 어떤 건 한 개 나오고 어떤 건 두 개가 나오고 어떤 건 세 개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요 아이 같은 건 자구가 세 개가 나왔고요. 요 아이는 두 개 나오고 여기도 두, 세 개 나왔고, 어, 네, 두세 개. 평균 두세 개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해줄 때예요. 이게 사실. 뾰족한 핀셋 같은 걸로 파주시면 돼요. 이건 안 보여드려.
자구가 다 나왔고요. 이게 소인재예요. 그 다음에 이게 유접곡입니다. 소인재는 잎, 잎이 좀 통통해요. 둘 다 끈적하긴 한데 이렇게 대놓고 보면은 구별이 가거든요. 이렇게 소인, 이건 소인재고 얘는 유접곡이다. 근데 어디 가서 다르게 하나 보면은 되게 헷갈려요. 근데 소인재가, 아니, 유접곡이 조금 잎이 얇아요. 소인재에 비해서 통통해. 얘도, 아, 얘는 제가 안 했나봐, 꼬집기. 그러네요. 소인재는 안 했었는데 유접곡만 해줬었네요. 꼬집기를. 이렇게 나옵니다. 예쁘죠? 워낙에 얘가 꽃대를 물었었기 때문에 좀 너무 엉성했었거든요. 이제 소인재도 지금 물을 못 먹어서 <laughs> 쪼글쪼글한데 물 좀 준 상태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얘도 이제 꼬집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저는 했는 줄 알았는데 착각했네요. <laughs> 이제 대체로 뭐 화엽 정리나 이런 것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조금 얼었었는데 괜찮나 모르겠어요. 아직 살아있는 거 잎꽂이들 <laughs> 잎꽂이 진짜 많아요. 청옥입니다. 청옥. 제가 진짜 오랫동안 키웠던 청옥. 여기도 이렇게 틈새 틈새 틈새마다 이게 그 장마 때 목이 꺾여졌던 웨스트 레인보우인데 자구가 잘 자라고 있죠. 얘도 건강하게 자라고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러블리로즈가 있네요. 러블리로즈. 이 러블리로즈가 <laughs> 이 년 정도 키운 거예요, 여러분. <laughs> 시설성도 있고, 이 아이는 샌디고 같아요. 샌디고. 러블리로즈 여러 개 있었는데 이게 두 개만 사는 것 같아요. 한 몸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음, 적기 성화제, 음, 꽃대 번식한 아이들인데 자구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얘를 지금 냉, 냉해를 입었네요. 창가라서. 어, 우리 너무 추워요. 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laughs> 또 다른 방입니다. 또 어둡네요.
아, <laughs> 아, 이렇게 되는군요. 얘도 좀 냉해를 입었던 아인데 이렇게 됐어요. 말랐네요. 새순이 나오겠죠, 봄에. 우! 어떡해. 선스타는 이렇게 돼버렸어요. 냉해 입었던 선스타는 완전히 고사해버렸네요. 어? 맥도가리는 조금, 어, 정신 차린 애도 있고요. 여기 얇은 애들은 다 이제 죽었고요. 오, 신기합니다. 자, 돼지로치. <laughs> 여기로 피신했어요. 돼지로치. 어, 이거 눈가락 하나 어디 갔냐? 음, 괜찮고요. 요 한 가지만 고사했어요. 요거는 회생 가능성이 없어요. 그래도 선전했네요. 돼지로치. 그죠? 이 청설도 요거는 가망이 없죠? 이런 거 잘라줘야죠. 새로 새로 받아야죠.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게 카, 가스테라라고도 하고 카스테라라고 하던데, 어? 여기 왜 시커멓지? 참 잘 자란 아이 이런 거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꽃대 번식한 거예요. 적기성. 잘 자라고 있네요. 어디 보자. 여기 하워시아들도 춥지 않았나 모르겠네. 좀 금다육이들도 있고 잇꽂이 아이들 뭐 한 달 동안 물을 안 먹고도 다 살아 있습니다. 또 이 틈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분갈이하고 그러는 곳인데 아우 지저분하네. 막 급하게 이제 수업 못하게 되고 막 그러면서 정리할 틈이 없었어요. 여기도 좀, 아, 미처 옮기지 못한 창을 여기다 두고 왔었네요. 아, 저거 비싼 건데. 음, 뭐 특히 얼거나 한 아이들은 없는 것 같고요. 얼었던 아이인데 하우스에서 얘도 회생 가능성이 없어 보이죠. 어. 나무를 한번 잘라봐야 되겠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휴, 얘 빛을 못 봐서 어떡하냐, 프리티들. 얘도 한 이 년 정도 자란 아이예요. 근데 많이 성체처럼 많이 컸죠. 성장 속도가 빠른 아이라서 프리티예요. 잇꽂이들이 제일 걱정이 됐어요, 사실은. 잇꽂이들 제일 잘 살아있는지. 음, 걔는 뭐 마르거나 하진, 여름에는 사실 못 주면은 마르거나 할 텐데 뭐 마르거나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그런대로 원래 어렸던 애들이 좀 많이 피해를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기도 뭐 화재금, 뭐 적기성, 꽃대 번식한 애들 다 잘 나왔습니다. 염자 유아이는 돌아가셨죠. <laughs> 얘도 냉해를 좀 입었던 아이 데려왔는데 회생 가능성이 없어서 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조금 살아있어서. 아, 화이트 그린이 유아이가 뿌리가 잘 안 내려서 뽑아봤더니 물렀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다 잘라놨는데도 안 되네요. 음, 얼진 않았고요. 이게 너무 추우면 뿌리가 안 내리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거는 뿌리 내리는 거는 추운 겨울에 하지 않는 게 좋은데 얘도 조금 물렀기 때문에 잘라놨는데 어우, 한 달 이상이 됐는데도 뿌리가 안 나왔네요. 따뜻해야 돼요. <laughs> 너무 추워도 안 돼요. 이렇게 학원에도 이렇게 많은 다육이가 있었습니다. 음, 창가는 얘가 좀 먹었었네요. 하이소랑 애들은 강한 애들이고, 음, 까랑코애가 꽃몽오리가 적고, 돌고래 다육은 안전하고, 요석꽃도 좀 있으면 꽃이 필 텐데 어, 괜찮네요. 얘도. 여기는 이제 하우시아 같은 좀 있고요. 사실 빛이 잘 안 들어오는 곳, 아이 여기 있는 곳이라서 이렇게 <laughs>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다육이 매력인 것 같아요. 어, 한 달 동안 저의 다, 다육이 두집살림 <laughs> 오랜만에 또 보여드렸습니다.